저희는 드디어 찾아냈습니다. 윤석열 김건희 정권의 smoking gun, 그들을 끌어내릴 태블릿 PC를 찾아냈습니다. 저희 저 탐사 다음 주부터 약 2주간에 걸쳐서 굉장히 중요한 보도들을 이어갈 겁니다. 그 하나하나가 윤석열 김건희에게는 굉장히 소름 끼치는 보도가 될 겁니다. 김건희 윤석열을 끌어내릴 태블릿 PC smoking gun을 반드시 반드시 공개할 겁니다.
그것은
제보 내용에 따르면 김앤장 변호사 30명 가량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도 이 자리에 이 청담동의 바에 합류를 했습니다.
제가 저 비슷한 자리에 있거나 저 근방 1km 안에 있었으면 저도 뭐 걸겠습니다. 이건 뭐 거시죠. 이런 식으로 국무위원을 모욕하는 거에 대해서 자괴감을 느끼고요.
취재진은 해당 의혹을 매체에 제보한 전 남자친구와 어렵게 연락이 닿았습니다. 그는 첼리스트와 금전적인 문제 등으로 결별한 관계임을 거론했습니다. 이어 그녀가 거짓말을 잘해 나도 100% 믿지는 않는다면서도 직접 제보를 받았다는 매체 기자는 거짓말이란 첼리스트의 말을 아직도 믿기 힘들다는 입장입니다.
과연 나는 대통령과 법무장관이라는 사람을 상대로 싸워서 이길 수 있을까? 결국 그런 두려움들을 극복하지 못하고 경찰에 가서 사실 다 이거 남자친구를 속이기 위해서 거짓말한 겁니다 라고 진술했을 가능성도 있다.
자신이 취재할 당시 첼리스트가 거짓이라고 명확하게 말한 적은 없다고 주장했습니다.
그게 거짓말이라고 얘기는 끝내 안 했어요. 그게 거짓말이라고 얘기는 끝내 안 했어요. 그게 거짓말이라고 얘기는 끝내 안 했어요.
나한테 막 그 전화 급히 끊으면서 그거 사실 아니에요. 사실 아니라고요. 그러면서 우리가 급히 전화를 끊긴 했단 말이야. 그런데 이제 그 뒤에 내가 카카오톡으로 다시 이제 질의를 했을 때는 기자님 저는 더 이상 이 문제에 대해서 얽히고 싶지 않아요. 더 이상 연락하지 마세요. 이랬단 말이야.
그게 언제죠, 그게?
아니, 그건 보도하기 전.
보도하기 전.
보도하기 직전에 두 개의 최초의 통화에는 저 지금 운전 중이에요. 그거 사실 아니고요. 그러면서 끊게요. 이러면서 끊었단 말이야.
더 탐사 측은 이태원 참사까지 엮으며 진실을 말해줄 것을 종용했고 A씨는 남자친구와 통화 내용이 허위라며 방송을 하지 말아달라고 했지만 소용없었습니다. 더 탐사 측은 경찰이 함부로 못 건드리게 하려면 유명 변호사를 선임해야 한다며 비용과 지원도 하겠다고 했습니다. 또한 남자친구와의 통화 내용이 허위 사실이라고 인정하면 안 된다며 차라리 묵비권을 행사하라고도 조언했습니다.
네가 이렇게 피하고 숨는 이유가 뭐니? 이세창과 불륜 관계 드러날까봐? 그게 무서워서 그러는 것 같은데 지금 나서서 사실을 말하면 대형 로펌, 권익위, 민주진영이 다 너 도와줄 거다. 이쪽은 네가 상상하지도 못할 증거를 다 찾아냈어. 시간 끌면 너만 안 좋아. 유튜브 봐라. 구독자 얼마나 늘었냐. 다 너 응원하잖아.
네가 영웅이 되느냐 불륜 범죄자가 되느냐의 선택의 기로인 거야. 난 네가 계속 이렇게 숨어 다니면 이세창한테 상간남 소송에서 둘의 관계를 밝힐 수밖에 없어. 그렇게 최악의 단계까지 안 갔으면 한다. 다음 문자 보겠습니다. 그러니 그냥 밖으로 나와. 그럼 불륜도 너 치부도 다 묻을 수 있어. 그리고 떳떳하게 진보 영웅으로 살아가.
검찰이 오늘 강 씨를 강요 미수와 명예훼손 혐의 피의자 신분으로 불러 조사했습니다. 검찰은 강 씨가 첼리스트에게 허위 제보를 강요한 걸로 보고 있습니다. 강 씨는 첼리스트에 강요한 것이 아니라 보호하려고 했던 것이라고 혐의를 부인했습니다.